네, 많이 알고 계시듯이 11월 8일은 본선거 날입니다. 이 본선거에는 뉴저지는 시의원도 뽑게 되는데요. 저희 KBTV에서는 이 네 분의 한인 시의원 후보들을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시의원을 하고 계시는 Chris Chung 후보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무래도 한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 중에 하나인 팰리세이즈 파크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네.
네, 지난 2년 동안 이제 의원으로 일을 해오셨습니다. 네, 그동안 해오셨던 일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네. 지난 2년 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큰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는 저희들이 그동안 웹사이트가 너무 허술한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보강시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보강시키면서 그 웹사이트를 한글로도 같이 동시에 운영하는 거를 타운에서 approve를 받아냈고요. 거기에 대한 보조 직원들도 앞으로 보충을 해서 이게 제대로 많은 한인분들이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잘 운영할 계획이 있고요.
네.
우리 팰리세이즈 파크 학교에서 급식, 한식, 한국 음식이 급식으로 나올 수 있게끔 저희들이 그 급식 업체와 그 한식화 업체를 미팅을 해서 이번에 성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학생들이 이제 한국 음식도 학교에서 먹을 수 있게끔 그게 가능해졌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타운 내에서 많은 직원들을 저희들이 한인 직원들을 뽑았습니다. 경찰도 뽑았고요. Traffic officers, 또 시내에 있는 직원들도 많이 뽑았고요. 이번에 또 저희 town clerk도 한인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살기 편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리고 네네. 한인들이 많이 불편을 좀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한인을 많이 채용하고 또 한식 세계화 운동본부와 함께 얘기를 해서 이제 학생들도 한식을 먹을 수 있게끔 하셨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네네.
그럼 말씀하셨던 그 웹사이트를 한글로 제공하는 건 언제쯤 이제 시행이 될까요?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영어로 다 업데이트가 끝남으로써 저희들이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동시에 운영할 수 있도록 내년 초쯤 되지 않을까 예상입니다.
네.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다 보니까 참 많은 논란도 있고 또 <laughs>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 팰리세이즈 파크인 것 같은데요.
네네.
시의원이 되시면 어떤 공약과 또 새로운 정책은 어떤 게 있는지 네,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할 일이 많습니다. 저희들의 우리 주민들의 삶도 향상시켜야 될 게 많은 부분이 있고요. 또 우리 교육 시스템도 improve 해야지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교육청하고 더욱더 이렇게 cohesively 같이 collectively 일을 해서 우리 학교에서 필요한 리소스나 툴들을 갖추고 또 저희들이 fully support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고요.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거는 저희 타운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많은 혜택을 받으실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카운티와 state를 연결을 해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그런 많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그런 브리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로컬 상인들과도 많은 대화를 나눠서 상인들 저희 비즈니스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 이런 improvement들이 있음으로써 저희 타운에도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교육의 발전과 노인 복지 향상 그리고 상권 활성화라는 새로운 정책을 또 공약으로 내세워 주셨는데요.
네네.
이번 11월 8일 본선거를 통해서 꼭 당선이 되셔서 이런 부분들을 꼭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KBTV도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